네, 안녕하세요. 메이킹굿의 마커입니다. 틴커캐드를 이용해서 나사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 지금 형태가 둥근 형태인데요. 그래서 원통형을 가져옵니다. 이 부분을 클릭을 하시면 전체 숫자를 조정할 수 있는 칸이 나옵니다. 이 가로 세로 칸에서 원하는 숫자를 넣어주시면 됩니다. 높이는 이 점 삼 밀리미터였습니다. 그리고 나사의 제일 핵심 부분, 스크류 부분을 볼까요? 추천을 보시면 여기 스크류 모양의 모델링이 되어진 게 있습니다. 여기서 먼저 크기를 맞춰볼까요? 크기는 오 점 팔 밀리미터였어요. 오 점 팔 밀리미터, 오 점 팔 밀리미터. 좀 더 영 점 이 밀리미터 정도는 괜찮지 않을까요? 네, 저희가 원하는 높이는 삼십이 점 일 밀리미터입니다. 높이를 올려볼까요? 여기서 바로 높이를 올리면 이렇게 이 부분이 길어지겠죠. 그래서 여기 보시면 회전, 회전 기능을 쓰시면 같은 크기로 올라갑니다. 최대 이십 밀리미터까지 올라갈 수 있네요. 그럼 피치를 올려볼까요? 피치를 올리면 삼십일까지 올라갔죠. 네, 삼십삼 밀리미터. 네, 이 정도면 적당한 높이가 될 것 같네요. 그 다음 나사를 쪼을 수 있는 이제 밑부분을 한번 보시겠습니다. 네, 여기서 모델링이 각각 따로 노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이 모델링 한 부분과 이 모델링을 그룹을 만들면 하나의 그룹으로 완성됩니다. 자, 여기서 이 밑부분 기본 쉐입에서 폴리곤을 해볼까요? 세로가 오 밀리미터 정도일 겁니다. 가로는 사 점 칠 밀리미터. 이 쉐입 모양을 구멍을 해주시고, 그 다음은 전체 이 부분과 그룹 만들기를 해주면 구멍된 부분이 파지게 만들었습니다. 그러면 나사가 완성되었습니다. 이 나사는 내보내기를 통해서 한번 쓰리디 프린트로 출력을 해볼게요. 네, 이렇게 큐라를 이용해서 쓰리디 프린터를 이용하여 나사를 출력해 보겠습니다. 대략 시간은 네, 십삼 분이 걸립니다. 그래서 여기서 설정 값들을 다 해주시면 됩니다. 네, 이제 나사를 출력해 보겠습니다.